너무 버릇없게 키우세요.
그 말 한마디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. 십오 년을 오로지 가족을 위해 살아온 날들, 그 모든 정성이 한순간에 폄하되는 기분이었거든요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분가할게. 아들은 당황했고 며느리는 화를 냈어요.
부모님 생활비도 챙겨야 하고 이게 무슨 일이람.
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저는 반찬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 손맛 하나로 시작된 작은 장사.
할머니 반찬이 집밥 같아요.
손님들의 말 한마디가 저를 다시 세웠습니다. 어느 날 가게 앞에서 며느리가 한 말을 들었어요.
우리 시어머니가 직접 만드세요. 정말 믿을 수 있어요.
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무조건적인 희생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. 내가 도와준 건 의무가 아니야. 계속 당연한 줄 알면 안 된다. 그 말에 모두 고개를 숙였어요. 당신도 있지 않나요? 누군가를 위해서만 살고 있는 분들, 이제는 당신을 위해서도 살아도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그게 바로 진정한 사랑을 만드는 방법이니까요. 전체 이야기는 본편에서 만나요.